자, 이제 공인중개사 부동산 공법 핵심 쟁점 첫 번째 시간이고요. 자, 문제를 통해서 핵심 사항들 위주로 쟁점을 정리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처음 문제는 이제 도시주거환경정비 법령상의 정비사업 시행 방법으로 허용되지 않는 걸 골라라. 자, 작년 기출문제고요. 그랬을 때 1번 주거환경개선사업. 자, 주거환경개선사업에서 자, 23조 1항이죠. 환지로 공급하는 방법 명확히 규정된 허용된 방법입니다. 자, 환지. 자, 환지란 것은 토지 소유자에게 종전 토지에 상응하는 다른 토지, 대지를 공급하는 방식이죠. 그래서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서도 이 방법이 명시적으로 허용됩니다. 그렇죠. 2번 주거환경 개선 사업자 인가받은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 주택 및 부대 복리시설 건설 후 공급하는 방법이요. 2번 지문 역시 허용된다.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서도 이런 재개발, 재건축과 마찬가지로 관리처분 계획을 통해서 주택이나 이제 부대시설, 복리시설을 건설한 후에 공급하는 방식이 가능하다. 그죠? 맞다. 재개발 사업이에요. 재개발 사업. 자, 인가받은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 건축물 건설 후 공급. 역시 재개발 사업 관리처분 계획에 따른 공급, 그 다음에 환지 방식 모두 가능하죠. 그래서 재개발 사업에서 가장 일반적인 방식은 지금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 건축물을 공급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 해당 지문은 해당 방식이 정확하게 부합하죠. 4번 재개발 사업 환지로 공급하는 방법 가능합니다. 그죠? 역시 환지 방식도 명시적으로 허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지 방식 말씀드렸죠. 재개발 사업에서도 활용 가능하고요. 특히 대토 보상을 원하는 토지 등 소유자가 있는 경우 자주 실무에서 활용된다는 거 역시 맞는 지문입니다. 5번 재건축 사업에서 자, 일반 주거 지역이죠. 일반 주거 지역의 정비구역에서 인가받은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 건축법에 따른 오피스텔 건설 공급하는 방식, 요거는 아니죠. 오피스텔 등은 일반 주거지역에 허용됩니까? 일반 주거지역에 허용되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요? 준주거지역이나 상업지역에서만 허용되죠. 그래서 재건축 사업에서 기본적으로 공통주택 위주로 시행되죠. 재건축 사업 공동주택. 그래서 오피스텔과 같은 공동주택 외 건축물은 예외적인 허용 대상입니다. 그래서 허용지역 자체도 준주거나 상업지역에 한정된다. 준주거나 상업지역에만 한정되고요. 일반 주거지역에서 오피스텔을 건축하는 방식은 위법하다 이거죠. 그래서 정답 5번이죠. 자, 단순한 암기보다는 이 조문에 따른 구조를 이해하고 유형별 구분이 가능한지를 묻는 문제였습니다. 특히 재건축 사업은 오피스텔 등 공동주택 외 건축물의 허용지역이 준주거 또는 이제 상업지역으로 한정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 일반 주거지역은 불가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주거환경 개선 네 가지 방식, 수용, 환지, 관리처분, 자력개량, 혼용이 가능하고 재개발 관리처분, 자, 환지 방식 둘 중 하나 가능하고요. 그래서 넘어가고요. 다음 문제. 자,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용도지역별 용적률의 최대 한도가 가장 큰 거를 골라라. 이건 이제 암기사항인데 여기서 말하는 용적률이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물의 용적률, 연면적의 비율을 말한다. 그래서 핵심 뭐다? 도시의 밀도와 건축물의 층수 등을 제한하는 핵심 규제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준주거지역은 용적률 최대 500%까지. 그죠? 최대 용적률 500%입니다. 나머지 제1종 전용주거지역 100, 그죠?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은 300, 일반 공업지역 350, 준공업지역 400. 요거를 이제 표로 정리를 하면, 자, 1종 전용 주거지역이에요. 전용 주거지역, 전용 주거지역. 그래서 전용 주거지역은 1종과 2종으로 나뉘고 용도 혼합 불가죠. 그래서 전용 주거지역의 용적률이 가장 낮다라는 거고, 일반 주거지역은 제1종부터 3종까지, 그죠? 3종이 가장 완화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준주거지역은 특징이 주거, 그리고 이제 근린생활, 상업시설 일부가 허용된다. 그죠? 주거, 근린생활, 상업시설 일부가 허용된다. 용적률이 가장 높다라는 거죠. 500%. 모든 용도 지역 중에 가장 높다는 거고, 공업지역은 상대적으로 높은 용적률입니다. 준공업지역은 400%, 일반 공업지역은 350입니다. 이제 준주거지역이 가장 높다는 건 참고하셔야 되는 거죠. 용적률을 묻지만 본질은 용도지역 체계에 대한 이해가 좀 깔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거지역 안에서도 전용, 그죠? 일반, 준주거, 상업순으로 용적률이 완화된다. 그리고 공업지역보다는 준주거지역의 용적률이 더 높다라는 게 이제 시험 포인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잘 암기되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다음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성장관리계획 구역을 지정할 수 있는 지역이 아닌 것을 골라라.
자, 정답 뭐죠? 녹지, 관리, 주거. 자, 성장관리 계획구역이에요. 역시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그죠? 주거지역과 상업지역, 공업지역은 성장관리구역으로 지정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겁니다. 나머지 녹지지역, 관리지역, 자연환경보존지역, 농림지역이다. 그죠? 그래서 성장관리 계획의 목적이 뭡니까? 4개 지역으로 용도지역 중 지정이 가능한데 난개발, 무분별한 개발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이죠. 성장관리 계획구역. 그리고 요 시가화 가능성 있는 지역을 사전에 관리할 필요가 있는 경우, 예. 그 다음에 도시, 농촌의 중간 지역의 체계적 개발을 유도하기 위해서 이 성장관리 계획구역의 계획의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정 가능한 거 4가지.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존지역이 있다. 그래서 아까 지문에서도요. 주거지역이랑 상업지역, 공업지역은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지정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장관리계획구역 문제는 핵심 지역 4개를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포인트라는 거죠. 자, 어떻게 외워야 된다? 녹관농자 이렇게 외우시면 되죠. 녹관농자, 녹지관리, 농림, 자연환경보전 지역만 지정 가능하다는 거고, 주거지역은 반드시 제외된다. 주거지역은 반드시 제외된다라는 거. 그래서 지정권자, 그죠? 광역시장, 특별시장, 도지사, 시장, 군수가 할 수 있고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문제 볼게요. 건축 법령상 건축허가 대상 건축물을 건축하려는 자가 건축 관련 입지와 규모의 사전결정 통지를 받은 경우, 자, 인허가 의제에 대한 거죠. 자, 허가 간주 대상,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볼 수 있는 거, 이거 우리 행정법 시간에도 많이 다루죠. 예, 행정사 1차에서도 이런 것들 다룬 바 있다. 그래서 건축허가 의제 요건이요. 자, 건축허가 대상 건축물에 대해서 입지 및 규모의 사전결정 통지를 받은 경우, 자, 건축허가에 대해서 사전결정 통지를 받으면 다음의 개별 법률에 따라 인허가를 받은 것으로 간주된다. 그죠? 이때 허가가 간주되는 인허가 뭡니까? 이거 건축법 제11조 2에 나와 있죠? 농지법 제34조에 따른 농지 전용 허가, 그죠? 인허가 대상 맞죠? 하천법에 따른 하천 전용 허가, 그 다음에 국토계획법에 따른 개발행위 허가, 리을 산지관리법에 따른 산지 전용 허가인데, 앞부분이 틀렸죠? 도시지역 외의 지역이 아니라는 거죠. 도시 지역에 한정되는 겁니다. 도시 지역에 한정해서 네. 산지 전용 허가가 인허가 허가가 간주된다 이거죠. 도시 지역에만 한정된다. 도시 지역 외에는 해당 사항 없다. 요걸 또 요렇게 틀린 지문으로 냈네요. 그렇습니다. 정답 3번이고요. 어렵지 않았던 문제고, 도시주거환경정비 법령상의 주택재개발사업조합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했습니다. 옳은 거 골라라. 주택재개발사업추진위원회가 조합을 설립하려면 시도지사의 인가를 받아야 된다. 시도지사의 인가가 틀렸죠? 시도지사의 인가가 아니라 시장, 군수의 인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도시정비법 29조 1항에 따르면 재개발조합 설립 시 시장, 군수, 구청장의 인가를 받아야 된다. 시도지사는 해당 사항이 없다. 2번 조합원 수가 50인 이상의 조합은 대의원회를 두어야 된다. 50인 이상이 틀렸죠? 대의원회는 조합원 수가 몇 명이죠? 100명입니다. 100명 이상일 경우 필수 설치 요건이다. 조합원 50명 이상은 요건이 안 된다는 거죠. 틀렸고. 3번 조합원 자격에 관한 사항에 관하여 정관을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 총회에서 조합원의 3분의 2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 된다. 맞습니다. 조합원 자격은 본질적인 권리사항이다. 따라서 정관 변경 시 조합원 총회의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다. 정답이고요. 조합의 이사는 대의원회에서 해임될 수 있다. 이사 해임은 지금 대의원회가 아니라 어디에 의견, 총회죠. 총회. 총회의 의결로만 해임할 수 있다 이거죠. 총회의 의결로만 해임 가능하다. 그래서 대의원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4번 틀렸고요. 5번 조합의 이사는 조합의 대의원을 겸할 수 있다. 겸직 금지입니다. 자, 이사는 이사와 대의원직 겸직 금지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죠? 그래서 정비사업조합은요, 민법상 조합이 아니라 특수한 법인격의 단체로서 내부 구성과 권한 행사에 있어서 엄격한 절차와 제한이 적용된다는 겁니다. 특히 조합원 자격 변경은 핵심 사항이에요. 조합의 핵심 사항. 따라서 반드시 총회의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다. 그리고 겸직 금지하는 거 5번 지문 관련해서 이사의 해임, 그다음에 겸직 여부도 총회 중심으로 통제된다라는 거. 그다음에 숫자 요건, 이거 50인, 100인 요거 포인트, 요거 오답 처리하는 거, 이거 출제 포인트니까 좀 더 주의를 깊게 암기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 다음 문제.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상 기반시설의 종류와 그 해당 시설의 연결로 틀린 걸 골라라 이거죠. 자, 교통시설은 건설기계 운전학원. 정확한 표현은 건설기계 검사시설이죠. 자, 교통시설 맞고요. 그렇습니다.
유통공급시설, 방송통신시설. 이것도 이제 가끔 틀린 지문을 내죠. 방송통신시설은 유통공급시설에 포함되는 게 맞다. 그죠? 유류저장 설비 등도 포함되는 거죠. 방재시설, 하천. 하천은 방재시설 중 하나죠. 명시되어 있다. 그래서 하천, 그 외에도 유수지와 저수지, 방수설비, 사방설비 등도 방재시설에 포함된다. 자, 공간시설, 장사시설. 자, 4번 지문, 공간시설, 장사시설. 장사시설은 공간시설이 아니라 어디죠? 장사시설은 보건위생시설이에요. 공간시설에는 뭐가 있죠? 광장, 공원 이런 거예요. 녹지, 유원지, 공공공지가 있죠. 환경기초시설은 폐차장. 폐차장은 환경기초시설 중 하나로 명시되어 있다 이거죠. 그 외에도 폐차장, 뭐 하수도, 폐기물 처리시설, 수질 오염 방지 시설 등도 포함되어 있다. 자, 그래서 요거 기반시설 분류별로 주요 시설을 잘 정리해야 된다는 거죠. 출제 포인트가 많습니다. 아까 뭐가 있었죠? 장사시설. 장사시설은 공간시설이 아니라 보건위생시설이라는 거 요거 잘 나오고요. 또 방송통신시설은 이거 방송통신시설 가끔 뭘로 나옵니까? 각 단순한 문화시설이 아니라 유통공급시설입니다. 유통공급시설, 방송통신시설 이것도 잘 나오고요. 그래서 위 시설 분류는 용도지역 행위 제한, 기반시설 부담 등 연계되기 때문에 자, 틀리기 쉬운 조합 자체가 반복적으로 확인해야 된다. 그죠? 그래서 공간시설, 광장, 공원, 녹지, 유원지, 공공공지가 있다. 자, 그 다음 폐차장, 환경기초시설 맞죠? 폐차장. 네. 자, 이렇게 정리를 꼭 해주고, 자, 틀리기 쉬운 조합으로 반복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건축법령상에 건축신고를 하면 건축허가를 받은 것으로 볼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골라라. 1번 질문, 연면적 150제곱미터 3층 건축물의 피난계단 증설. 네. 자, 3층 건축물은 일정한 구조상 일정 범위 이상이면 허가 대상이죠. 그래서 피난계단 같은 경우는 주계단, 특별 피난계단에 해당하고 중요 구조부 수선이다. 따라서 이는 단순한 신고로는 부족하고 반드시 건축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 정답은? 자, 건축 신고를 하면 건축 허가를 받은 것으로 의제될 수 없죠. 네. 그래서 건축 허가가 필요하다 이거죠. 신고사항이다.
허가사항이라는 거. 그래서 1번 지문 틀렸죠? 건축 신고로 허가로 간주될 수 없다입니다. 2번 연면적 180제곱미터인 2층 건축물의 대수선. 건축 신고로 허가 간주 가능하냐? 자, 2번 지문 관련해서 연면적 200제곱미터, 일단 200제곱미터 미만이고 3층 미만인 경우, 2층이죠, 지금 대수선인 경우 건축신고 가능하다. 그죠? 그래서 2번 좀 맞고, 3번 연면적 270제곱미터 3층 건축물의 방화벽 수선. 자, 연면적이 커도 주요한 구조부 해체가 없는 방화벽 수선인 경우에는 신고 대상, 그죠? 대수선에 포함된다. 그래서 맞는 지문입니다. 건축신고로 허가 간주가 가능하다. 4번 바닥 면적 50제곱미터, 2층의 바닥 면적 30제곱미터인 건축물의 신고. 지금 연면적이 총 얼마입니까? 80제곱이죠. 그 연면적이 200 미만이고 이거 지금 2층짜리죠? 3층 미만입니다. 그리고 관리지역 또는 해당 제한구역 외일 경우. 자, 죄송합니다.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4번 질문 맞고요. 그래서 관리지역 또는 해당 지역 구역, 해당 제한구역 외일 경우 건축신고 대상으로 허가 간주 가능하다. 자, 5번 바닥 면적 100제곱미터 단층 건축물의 신축, 연면적이 100제곱미터 이하 단층 건물 역시 소규모 건축물 신축에 해당하기 때문에 요거 건축 신고로 허가 간주가 가능하다. 그래서 건축 신고로 허가를 가름할 수 있는 조건, 단순히 규모만 보는 게 아니라 층수, 구조부의 변경 여부, 그 다음에 피난시설의 수선인지 여부를 함께 고려하라. 그죠? 피난시설. 이런 경우는 허가가 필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3층 건축물의 피난계단 증설, 요건 이제 구조적으로 중요한 변경에 해당하기 때문에 반드시 허가 대상이라는 점을 기억하자. 자, 그래서 건축신고로 허가를 가름할 수 있는 요건, 연면적 200제곱미터 미만, 3층 미만, 주거상호 외 특별한 제한이 없는 지역, 그죠? 대수선, 주요 구조부 해체가 없어야 된다는 거죠. 소규모 신축 100제곱미터 이하 3m 이상의 증축이다. 3층 이하죠. 3층 이하. 그죠? 네, 그렇습니다. 100제곱미터 이하 소규모 신축, 단층인 경우, 증축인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건축신고로 허가로 가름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문제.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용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걸 골라라. 자, 1번 행정청이 설치하는 공동묘지는 공공시설에 해당한다. 공공시설은 학교, 도서관, 공공청사, 문화시설, 그 다음에 자, 공동묘지와 같은 장사시설 또 포함된다. 따라서 공동묘지는 명백하게 공공시설의 일종이다, 일종이 맞다는 거죠. 1번 맞네요. 1번 정답이다. 공동묘지 장사시설이 포함된다 이거죠. 자, 2번 성장관리계획구역에서 난개발을 방지하고 계획적인 개발을 유도하기 위해서 수립하는 계획은 공간 재구조화 계획인가? 자, 공간 재구조화 계획 구별을 하자는 거죠. 뭐와? 성장관리계획. 공간 재구조화는 말 그대로 뭐 하는 겁니까? 인구가 감소해서 도시를 재생할 필요가 있다. 지금 도시 재생의 목적입니다. 목적의 계획인데, 자, 공간 재구조화, 도시가 쇠퇴하고 있다, 인구 감소 등으로 도시 재생 목적의 계획을 말하는 거고, 성장관리 계획은요. 성장관리 계획은 무질서한 개발 방지와 체계적 개발 유도가 목적이다. 그래서 양 계획은 전혀 다른 제도다. 그 용어에 대한 혼동이 있으면 안 되는 거고요. 네, 용어에 대한 혼동으로 지금 오답 처리했죠. 그래서 2번 틀렸다. 3번. 자전거 전용 도로는 기반시설에 해당되지 않는다? 아니한다? 자, 교통시설 중에 도로에는 당연히 자전거 도로 포함입니다. 따라서 자전거 도로는 기반시설의 한 종류가 맞죠? 틀렸다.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에 관한 계획은 도시군 기본계획에 해당한다? 자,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은 도시군 기본계획이다. 자, 지구단위계획구역의 지정은 도시군 관리계획에 해당하는 게 해당합니다. 근데 도시군 관리계획에 해당하는 것이 여기서 말하는 기본계획은요. 이거는 이제 장기적인 어떤 비전, 개발 방향을 제시하는 상위 계획입니다. 상위 계획. 그 지구단위 계획보다 상위 계획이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 구역의 지정에 관한 계획은 지구단위 계획 구역의 지정은 도시군 관리 계획이다. 도시군 관리 계획. 헷갈리면 안 되고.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기반시설을 설치하기 곤란한 지역을 대상으로 지정한다. 기반시설 부담구역이 뭐죠? 개발에 따라 기반시설 수요가 증가하는 지역에 대해서 기반시설 설치를 유도하는 구역이다. 그래서 설치가 곤란한 지역이 아니라 반드시 설치가 필요한 지역을 대상으로 해야 된다 이거죠. 이렇게 말장난도 쳤다 이겁니다. 그래서 5번도 틀린 지문으로 처리했어요. 자, 그래서 용어를 정확하게 구분하는 게 관건입니다. 이런 문제는 특히 공간 재구조화 계획과 성장관리 계획, 그리고 뭐랑 뭐야? 기본계획과 관리계획. 이거 헷갈리기 쉬운 개념이죠. 핵심은 누구를 위한 계획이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가에 집중하는 거다 이거죠. 그리고 아까 장사시설, 공동묘지는 공공시설에 포함된다. 이것도 단골 출제 포인트입니다. 이것도 하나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음 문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3종 일반 주거지역 안에서 도시군 계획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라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은 뭘까요? 이거죠? 이것도 이제 자, 1종, 뭐 1번에 2종 근린생활시설 단란주점. 요거는 3종 일반 주거지역이죠. 아, 주거지역에서 단란주점, 안마시술소 제외되죠. 자, 1번. 자, 2종 근린생활시설 단란주점은 이거 설치될 수 있어요? 설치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의료시설 중 격리병원 요거 몇 종이죠? 3종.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의료시설 중에 병원은 허용되는데 이 격리병원 허용됩니까? 허용 대상 아니죠. 그 다음 3번 문화 및 집회시설 중 관람장입니다. 관람장. 3종 일반 주거지역에서는 문화시설 중에 공연장, 집회장, 전시장 등은 허용되죠. 근데 관람장은 허용 대상 아니죠. 4번 위험물 저장과 처리시설 중 액화가스 취급소 판매소. 이거는 도시군 계획 조례에 따라 허용되는 위험물 시설 중 하나인데 요런 부분은 건축할 수 있는 건축물에 포함된다. 주유소, 석유 판매소, 그 다음에 액화가스 판매소, 도료류 판매소 등 일부 위험물 시설은 조건부 건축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업무시설로 그 용도에 쓰이는 바닥 면적의 합계가 4,000제곱미터인 것. 자, 허용 면적 상한이 얼마입니까? 4,000이 아니라 3,000제곱미터 미만이어야 되는 거예요. 4,000제곱미터는 허용 기준을 초과한 것이다 이거죠. 이것도 정리해야 되죠. 그래서 역시 조례 시행령에 대한 내용을 좀 알고 있어야 된다. 특히 단란주점이나 격리병원은 그 이름 때문에 착각을 하는데 철저히 제한되고 있다. 조례상에서 철저히 제한되고 있다. 반면에 액화가스 판매소 이런 거는 액화가스 판매소처럼 위험물 관련 시설 중 일부는 예외적으로 허용 가능하다는 점을 기억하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문제가 더 있는데 요거부터는 다음 시간에 좀 끊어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